안녕하세요 여러분, 쌈밥입니다. 드디어 국내 포켓몬고 이벤트 소식이 나왔습니다. 언제 어떠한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휘.
Pokemon 코리아가 주최하는 Pokemon 페스타가 9월 14일 금요일부터 9월 26일 수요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 기간 중에 약 일주일간인 9월 17일부터 9월 25일까지 한국의 전 지역에서 평소보다 Pokemon의 출현율이 상승한다고 하네요. 이 기간이 관동 이벤트와 겹치기 때문에 1세대 Pokemon의 출현율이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혹시 1세대 Pokemon들의 사탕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기간에 많이 얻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9월 21일 금요일부터 9월 23일 일요일까지는 더욱 놀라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기간에 롯데백화점 잠실점과 롯데월드몰 지역을 제외한 서울 전 지역에 평상시에 만나기 힘들었던 빈티나와 톱치 등 희귀한 Pokemon들의 출현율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또한 같은 기간 롯데백화점 잠실점과 롯데월드몰 근처에서는 평상시에 볼 수 없었던 지역한정 Pokemon인 트로피우스와 안농이 출현한다고 합니다. 트로피우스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요코스카에서 등장을 했었고 제가 국내 이벤트에서 나올 수 있다고 미리 예측했던 Pokemon이죠. 이 지역한정 Pokemon을 도감 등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놓치지 않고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안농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느낌표나 물음표가 하나 풀렸으면 좋겠는데 아직 공개되지 않아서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스펠링은 안농 C 하나뿐입니다. 그리고 9월 21일 금요일부터 9월 26일 수요일까지 롯데월드몰 야외광장 Pokemon 부스 내에서 오리지널 스크랩을 선물해주는 이벤트도 열립니다. 이 기간에 해당 부스에서 Pokemon을 교환하시고 스크랩을 선착순으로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하네요. Pokemon 페스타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 중입니다. 물론 팝업 스토어도 존재합니다. 해당 팝업 스토어에서 판매될 제품이 일부 선공개가 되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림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봉제 인형 시리즈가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팝업 스토어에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번 Pokemon 페스타에서는 Pokemon 팝업 스토어와 피카츄 퍼레이드 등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시카고나 요코스카 이벤트와 달리 QR코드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이번 이벤트에서 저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네요. 잠실에서 봐요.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안녕!